먼저 학습지는요, 여러분 십 페이지입니다. 선생님이 방학 전에 나눠줬었죠. 십 페이지 펴시면 되고요. 첫 번째, 오늘은 십 페이지 왼쪽에 있는 육이오 전쟁만 교과서와 학습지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육이오 전쟁입니다. 자, 육이오 전쟁. 아, 우리 민족 상잔의 비극이었죠. 맞습니다. 육이오 전쟁은 음, 사실은 우리 민족 안에서만 이루어진 전쟁이 아니고요. 냉전이, 냉전이라는 것은 이념의 차이를 말하죠. 당시 자본주의 진영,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자본주의 진영과 소련을 중심으로 하는 공산주의 진영의 이념 대립이 나타납니다. 우리는 이것을 냉전이라고 하는데요. 이 냉전이 열전으로, 즉 이념의 대립이 진짜 전쟁으로 이어진 것이 바로 육이오 전쟁이고요. 이 육이오 전쟁의 특징은 바로 국제전이었다라는 겁니다. 대한민국 한반도에서 일어났지만 많은 나라들이 연합하여 싸운 국제전으로 확대되게 되는 모습을 나타내게 되는데요. 자, 지금부터 육이오 전쟁 왜 일어났는가 그 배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달에 대한민국 남한에서 정부가 수립되고 이승만 정부가 수립되고요. 다음 달인 한 달 뒤인 구월 달에 바로 북한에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라는 김일성 정부가 들어서게 됩니다. 이때 남과 북의 정부는 각각 독립된 정부를 구성하게 된 원인을 상대에게 돌리면서 갈등이 매우 심화되었었죠. 자, 이 무렵에 북한과 소련은요, 비밀리에 군사협정을 체결하게 됩니다. 즉, 소련이 북한에게 군사적 지원을 약속하게 되죠. 왜냐하면 이 무렵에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하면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과 함께 남한에는 미군, 북한에는 소련군이 들어왔어요. 왜 들어왔죠? 맞습니다. 처음에는요, 일본군을 무장 해제하기 위해서 들어왔죠. 무장 해제가 끝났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한반도에서 철수하기로 약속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미국이 태평양 방위선을 지정하는데요. 이때 당시 국방부 장관이 바로 애치슨이라는 인물이었는데요. 미국의 애치슨이 바로 한국과 타이완을 제외하는 애치슨 라인을 긋게 됩니다. 이게 애치슨 선언이라고도 하고요. 애치슨 라인이라고도 합니다. 당시 미국의 태평양 방위선인데요. 여기에서 한국과 타이완을 제외한 이 이유 때문에 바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북한은 소련으로 하여금 군사 지원을 약속받았고, 그런데 미군은 한반도에서 아예 군사적 역할을 하지 않겠다라는 결정을 내렸기 때문이죠. 이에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북한군이 삼십팔 도선 남쪽으로 무력 침공을 시작합니다. 서울은요, 당시 남한은 전쟁을 준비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삼 일 만에 서울이 점령당했어요. 그리고 당시 이승만 정부는 뭐 했다 그랬죠? 맞아요. 도망갔어요. 대구를 거쳐서 어디까지요? 네, 부산까지 피난을 하게 됩니다. 이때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게 되었다라는 얘기를 들었던 유엔이 안, 안 되겠다, 전쟁에 참전하자라고 해서 당시 유엔군을 소집했고요. 이때 유엔군을 이끌었던 장군이 바로 미국의, 그렇죠, 맥아더 장군이죠. 맥아더 장군이 당시 남한에서, 즉 부산에서 치고 올라가긴 너무 힘드니까 중간을 치자라고 하죠. 맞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을 계획했고요. 이것이 성공하면서 국군이 서울을 수복합니다. 그래서 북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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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출하지요. 그러나 북쪽에서 중국군이 개입하면서 다시 전세가 역전돼요. 중국군이 일사후퇴, 개입하면서 일사후퇴를 하게 되고요. 다시 서울을 빼앗겼다가 서울을 탈환하는 반복적인 역할이 계속 이루어지게 됩니다. 즉 삼십팔 도선을 경계로 하여 남과 북이 계속 대립하게 되자, 야, 이거 이제 전쟁 좀 쉬자라고 해서 휴전회담이 개최되죠. 그런데 이 휴전회담에요, 당시 남한의 정부였던 이승만 정부는, 이승만 대통령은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힘을 좀 더 합쳐서 북쪽으로 치고 가서 이번 기회에 북한을 없애고 남한이 통일하자라고 해서 북진 통일을 주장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요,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 협정에 체결하는데 여러분 교과서에도 나와 있죠. 바로 이승만의 사인이 없습니다. 휴전 협정을 체결했는데 한국은 제외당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북한이 우리나라가 이러한 문제를 제, 우리나라와 이렇게 대화를 하자라고 했을 때 휴전 협정에 남한은 없다라고 하면서 자꾸만 미국이나 유엔군을 상대로 해서, 유엔을 상대로 해서 이야기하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할 수 있겠죠. 자, 이러한 육이오 민족 상잔의 비극, 우리에게 큰 피해를 남겨주는데요. 그중에 첫 번째 인명피해입니다. 당시 남북한 전체 인구의 약 육분의 일이 약 오천, 그 당시 오천이었거든요. 그런데 육분의 일이 사상, 뭐, 그 당시 오천이 아니죠. 미안합니다. 오백만 정도, 삼천 정도 됐었어요. 삼천 정도 됐는데 오백만 가량이 육분의 일이 사상, 죽거나 또는 부상을 입는 경우가 생겼고요. 물질적 피해도 매우 심해집니다. 아주 조그만 땅이죠. 한반도. 이곳에서 무려 삼 년간 전쟁을 하다 보니까 많은 산업시설이 파괴됐고요. 국토가 황폐해지면서 우리나라가 꽤 오랫동안 원조를 받고 살 수밖에 없는 이런 경제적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가장 큰 건 바로 정신적 피해였습니다. 어떤 피해가 발생하느냐? 수많은 피난민들, 그리고 전쟁 고아. 이때 굉장히 우리나라가 수치스러운 별명을 하나 갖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지금은 조금 나아졌지만 자기 혈연에 대한, 혈연에 대한 이런 강, 어, 집착이라고 할까요? 혈연에 대한 이런 의지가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요. 입양이라는 걸 별로 하지 않았었어요. 요즘에는 많이 뭐 탤런트 연예인들을 대상으로도 해서 많이 달라지고 있기는 하지요. 그런데 그 당시 우리나라에서는요, 이런 입양이라는 것은 전혀 터부시되고 있었기 때문에 당시 많은 전쟁 고아들이 외국으로 입양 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수치스러운 별명 전쟁 고아, 고아를 수출한다. 그래서 고아 수출국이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때 굉장히 많은 가족들을 잃어버리는 이산가족이 발생해서 지금도 남아있는 이산가족의 숫자가 매우 많은 것을 여러분 알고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정신적 피해는요, 남과 북의 적대 감정이 심해졌다라는 겁니다. 이때 우리나라 헌법과 우리나라 법과 북한의 법에서요, 주적 이라고 서로를 명시할 정도로 적대 감정이 심화됐고요. 그로 인해서 남북한의 분단의 고착화, 분단이 뿌리 깊게 내리게 되죠. 그리고 지금껏, 그렇죠. 천구백오십삼 년 우리가 휴전을 체결했고요. 근데 지금 몇 년이에요? 이천 년이죠. 여러분 굉장히 오랫동안 우리가 일제강점기보다 더 오랫동안 남과 북이 분단되는 아픔을 겪게 된 전쟁, 무슨 전쟁이라고요? 맞습니다. 육이오 전쟁이죠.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 교과서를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교과서를 한번 준비해 주세요. 자, 오늘 선생님하고 함께 밑줄 칠 교과서는 교과서 팔십일 페이지부터 팔십삼 페이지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교과서를 좀 준비해 주세요. 교과서 팔십일 페이지 그리고 형광펜과 볼펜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팔십일 페이지입니다. 팔십일 페이지 선생님 좀 화면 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미안해요. 자, 무슨 전쟁이 나오죠? 맞습니다. 육이오 전쟁입니다. 오늘 선생님하고 함께 정리했던 부분인데요. 육이오 전쟁. 첫 번째는 배경입니다. 왜 일어났니? 라는 거죠. 선생님이 아까 말했다시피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이유는요, 남북의 대립이 날로 심해졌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때 북한은 소련으로부터 비밀 군사협정을 체결하고 군사적 지원을 약속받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좀 문제가 생기고 있죠. 왜냐하면 미군이 철수하면서 태평양 방위선에서 옆에 나와 있어요. 한국과 타이완을 제외한다. 이거 뭐라고 했었죠? 맞습니다. 애치슨 선언이라고 합니다. 애치슨 선언 또는 애치슨 라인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교과서 옆에 지도를 보시면 되겠어요. 애치슨 라인입니다. 애치슨 라인은 보시면 여러분 태평양 방위선, 즉 이쪽 여기가 태평양이고요. 태평양 동쪽에 위치한 나라, 바로 여기에 위치한 나라가 미국이죠. 한참 더 갑니다. 미국이 우리나라가 방위선, 즉 우리나라가 군대를 파견할 지역을 선을 그었는데요. 요게 바로 어, 태평양 방위선입니다. 태평양 방위선에서 잘 보세요. 타이완, 대한민국 어떻게 됐어요? 선 밖에 있죠.
확인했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과 타이완을 제외했던 이것 때문에 북한이 육이오 전쟁을 발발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전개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개예요. 어떻게 전개되었느냐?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무력으로 침공합니다. 삼 일 만에 서울을 점령당하고요. 계속 쫓아, 쫓겨가요. 그래서 정부는 어디까지? 부산까지 피난 가게 된다. 그러자 누가 도움을 주기 시작했다? 그렇죠. 유엔이죠. 유엔에서 결정을 합니다. 자, 참전하자라고 결의하게 되고요. 그 결과 인천 상륙작전, 중요한 전쟁 작전이죠. 자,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서 다시 삼십팔 도선을 되찾게 됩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진격했느냐라고 하면요. 맞아요. 압록강까지 진격합니다. 하지만 누가 참전하죠? 맞아요. 중국군이 개입하게 되죠. 중국군의 개입으로 인해서 다시 쫓겨 내려와요. 어떻게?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사일, 우리가 일사후퇴라고 하거든요. 이러면서 쫓겨 내려오게 되고 이후에 삼십팔 도선의 부분에서 치열하게 전쟁이 전개됩니다. 무려 몇 년이요? 계속 칠 개월 이상 전개되니까 아야, 이 전쟁 좀 그만하자라고 해서 뭐가 논의된다 했죠? 맞습니다. 휴전입니다. 휴전이 논의되게 되는 거죠. 옆에 보시면요. 이러한 과정 속에서 이제 드디어 휴전 회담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누가? 맞습니다. 이승만 정부는 뭐 하자라고 해요? 북진 통일하자라고 하죠. 북진 통일 주장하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날 휴전 협정을 체결하는데 누구는 제외된다라고 했어요? 맞아요. 한국은 제외되죠. 한국은 제외. 요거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볼 수 있는 게 교과서 팔십일 페이지 하단부에, 아, 뒷페이지, 교과서 팔십이 페이지에 있는 바로 지도입니다. 이 지도를 보시면 순서를 지금부터 선생님이 한번, 어, 하나하나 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볼까요? 첫 번째 천구백오십 년 유월 달 뭐가 일어납니까? 맞습니다. 전쟁 일어나게 되지요. 북한이 바로 서울을 침략하게 됩니다. 이때 서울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삼 일 만에 함락당해서 어떻게 대전을 거치고 대구를 거치고, 아, 미안합니다. 선생님이 지도를 조금 잘못 그렸어요. 대전을 거치고 대구를 거치고 그리고 어디까지? 맞습니다. 부산까지 피난 가게 되죠. 부산에 피난 가자 누가 참여하겠다? 맞습니다. 유엔이 참전을 결정하고요. 그래서 유엔이 인천 상륙 작전을 펴게 되죠. 그래서 다시 어떻게 하느냐? 위로 치고 올라가게 됩니다. 위로 위로 치고 올라갑니다. 자, 다시 평양에서 어디까지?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국경선 압록강까지 올라가죠. 그런데 이때 누가 개입한다 라고 했어요. 맞아요. 중국군이 개입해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후퇴? 일사후퇴 하게 되면서 다시 어떻게 됩니까? 밀려 내려오게 되죠. 어디까지요? 맞습니다. 삼십팔 도선 부근이요.
삼팔도선 부근 여기까지 위로 갔다가 내려왔다가 치열한 공방전을 하게 되고요. 그 결과 야 우리 뭐 하자라고 해요? 휴전하자라는 논의가 이루어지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 교과서 잘 보시면요. 휴전협정서가 나와 있어요. 휴전협정서에 나와 있는 이름 볼까요? 보시면 뭐 김일성도 보이고요. 맥아더도 보이고요. 유엔 사령관도 보여요. 그러나 보이지 않는 이름. 맞습니다. 한국은 제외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육이오 전쟁의 모습이었습니다. 육이오 전쟁은 아까 선생님이 말했다시피 우리나라에서 일어났지만 국제전의 양상을 띠게 됩니다. 국제전쟁이었어요. 북한의 남침으로 시작되는데요. 유엔군과 중국군이 개입하면서 국제전으로 확대되게 되죠. 그런데 이 육이오 전쟁 왜 일어났니? 라고 하면 바로 두 개의 진영이 결합, 아, 대립했기 때문입니다. 두 개의 진영이라고 하면 어떤 진영이냐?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자본주의와 바로 누가? 공산주의. 자본주의의 대표적인 나라. 그렇죠. 미국이죠. 공산주의의 대표적인 나라? 그렇죠. 소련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차가운 이념의 전쟁이 진짜 전쟁으로, 열전으로 폭발한 사건이 바로 육이오 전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육이오 전쟁에 관해서 선생님 교과서 지금 밑줄 그었는데요. 여러분 캡처 하시고요. 화면 캡처해서 교과서에 그대로 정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뒷페이지 넘어갑니다. 오십, 아, 팔십삼 페이지인데요. 팔십삼 페이지에는 뭐가 나와 있냐라고 하면 육이오 전쟁의 피해, 그로 인해서 어떠한 피해가 나타나느냐라는 게 나와 있는데요. 육이오 전쟁의 피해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냉전시대 최대 국제전쟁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죽죠. 남북한 전체 인구 약 육분의 일에 해당하는 사상자가 나타나게 되고요. 뿐만 아니라 많은 건물과 산업시설이 파괴됐고요. 국토가 황폐됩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더 끔찍한 건요. 전, 정신적 피해가 컸던 것은 피난민, 전쟁 고아, 그리고 이산 가족이 생겨나죠. 그리고 이때부터 남과 북의 적대 감정은 심화되었고요. 그로 인해서 그렇죠. 분단이 고착화되는 결과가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옆에 보면 여전히 만들어져 있는 우리의 그렇죠. 휴전선 볼 수 있고요. 밑에 보시면 전쟁 직후의 사진입니다. 폐허가 되었던 모습, 그리고 전쟁 고아들의 모습, 그리고 이산가족의 모습이 나타났죠. 그래서 매우 심각한 그런 피해를 안겨주었던 전쟁입니다. 자, 밑에 문제는요. 선생님하고 함께 풀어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빈칸을 적절히 채우시오 라고 했어요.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 뭐가 결정된다라고 했죠? 맞습니다. 정부 수립하자라는 것과 두 번째 미소 공동위원회 설치하자라는 것, 그리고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하죠. 최고 삼 년, 오 년간 무엇을, 그렇죠. 맞습니다. 신탁통치라는 네 글자를 써주시면 됩니다.
제이 차 미소공동위원회가 성과 없이 끝나자 미국은 한국 문제를 어디에? 맞습니다. 유엔이라고 하죠. 유엔, 어, 영어로 쓰셔도 되고요. 한글로 유엔이라고 쓰셔도 됩니다. 이승만 정부는 아까 무슨 통일 주장했어요? 맞아요. 북진, 북쪽으로 진출하여 통일하자라고 했죠. 그래서 휴전에 반대한다. 옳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엑스하래요. 광복 직후 여우령은 좌우 세력을 망라하여 조선건국준비위원회를 결성하였다. 맞습니다. 유엔 소총회가 선거가 가능한 지역에서 실시할 것을 결정하자 이승만과 김구? 아니었죠. 김구와 누구였어요? 김규식이었습니다. 그래서 X라고 해야 되고요. 이승만은 논의가 달랐어요. 육이오 전쟁으로 남북 간의 불신과 적대 감정이 높아져 분단이 고착되었다. 좀 전에 밑줄 그었죠? 맞습니다. 동그라미. 여기까지가 팔십삼 페이지 내용이에요. 캡처하시고 문제도 푸시고요. 지금부터는 선생님과 함께 하는 문제 확인해 보고요. 그 다음에 음, 새로운 문제풀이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열심히 배운 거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페이지는요, 칠십구 페이지고요. 잠시 멈춰 두시고 스스로 고민해 보신 분들만 출발할게요. 자, 빈칸 문제네요. 친일파 청산을 위해서 무슨 특별조사위원회가 구성됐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바로 뭐죠? 반민족 행위 특별조사위원회가 구성됐다. 이렇게 써주시면 정답입니다. 그래서 반민족 행위 처벌법, 법도 만들고 이런 조사위원회도 구성을 했지요. 하지만 남한에서는 이 친일파 청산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무슨 법이 제정돼서 전통적으로 내려오던 지주소작 제도가 없어진, 이거 뭐죠? 농지개혁법입니다. 남한에서는 유상매입, 유상분배 형식으로, 그리고 북한에서는 무상으로 몰수하고 무상으로 분배해주는 형식으로 농지개혁이 이루어졌지요. 다음. 자, 북한의 조선 최고인민회의에서 누구를 수상으로 선출했죠? 그쵸. 나중에 계속 독재를 하게 되는, 그리고 계속 그의 후손이 계속 권력을 갖게 되는 제일 첫 번째 시작이 김일성입니다. 오늘날 저 김정은의 할아버지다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다음 설명이 올바르면 동그라미, 틀리면 X입니다. 육이오 전쟁은 민간인, 일반의 군인이 아닌 일반인 사상자들이 거의 없었다. 무슨 소리니? 완전히 국가가 쑥대밭이 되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수많은 민간인들이 죽었잖아. 그래서 X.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서 남북한 사이의 분단, 나뉘어져 있는 게 완전히 고착화됐죠. 서로 같은 민족이지만 서로에게 총부리를 겨눴던 이 상처 때문에 지금까지도 많이 아파하고 있잖아요. 올바른 겁니다. 다음, 남한에서는 유상매입, 유상분배 또는 무상몰수, 무상분배 방식으로 농지개혁이 이루어졌다. 남한에서 이루어진 것은 유상매입, 유상분배입니다. 무상몰수, 무상분배는 어디에서? 북한에서 했잖아. 그치? 다음 볼게요.
자, 유엔군이 참전, 전쟁에 참여한 뒤로 원산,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서 서울을 되찾았습니다. 이거 뭐였죠? 원래 이 북한군이 갑작스럽게 남침을 하게 되면서 우리 국군들은 어디에 몰려 있었어요? 제 임시수도인 부산을 근처로 해서 낙동강 그 주변으로 모여 있었습니다. 이때 유엔군이 이거는 세계평화를 깨는 비상사태다라는 것을 파악하고 우리나라에 군대를 보내죠. 이 군인들이 어디로 갔습니까? 중간에 허리를 끄는 인천으로 갑니다. 이게 바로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이에요. 이게 크게 성공하게 되면서 결국 전세가 확 바뀌죠. 그래서 국군과 유엔군은 쭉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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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게 되는, 심지어 압록강 근처까지 도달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거. 자, 이렇게 압록강 근처까지 도달을 했을 때 북한군은 나름대로 굉장히 위기를 느꼈을 거예요. 그래서 사회주의 국가 같은 국가인 중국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하니까 중국군이 이 전쟁에 개입하게 되지요. 엄청난 수의 사람들이 밀려 내려오는 인해 전술을 통해서 다시금 국군과 유엔군은 내려오게 됩니다. 음, 어디까지? 서울까지 뺏길 정도로. 근데 여기에서 야, 서울 뺏기는 건 아니다. 다시 서울만큼은 탈환, 재탈환하자 해서 서울 회복하고 삼팔선 근처에서 정말 정말 의미 없는 싸움을 계속하다가 휴전을 결정하게 됐지요. 북한의 요청으로 중국군이 전쟁에 개입했다라고 얘기하시고요. 다음. 자, 순서대로 옳게 나열해 주세요. 먼저 여기 가는 제헌 국회를 구성했다. 나는 오십 총선거를 실시했다. 다는 정부가 수립되었다. 대한민국. 어떻게 됐죠? 제일 먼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선거, 민주선거를 한 게 오십 총선거입니다. 그래서 이게 실시가, 실시가 돼서 국민들이 누구를 뽑은 거예요? 국회의원을 뽑은 거예요. 이 국회의원들이 헌법을 처음 만들었겠죠. 그래서 제헌국회, 헌법을 제정한 국회라고 얘기합니다. 이 국회의원들이 처음에 그들이 만든 법에 따르면 국민들이 국회의원을 뽑았으나 대통령은 누가 뽑는다? 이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대통령을 뽑자라고 해서 뽑힌 사람이 누구예요? 초대 대통령 이승만입니다. 이제 대통령도 있겠다, 국회도 구성됐겠다, 법도 만들어졌겠다, 국민과 국, 영토가 있겠다. 이제 뭐 하면 되겠습니까? 대한민국 정부 세워졌습니다. 공식 선언하면 되겠죠. 그래서 삼 번 순서는 나, 가, 다가 되겠습니다. 다음. 자, 다음 대한민국 정부 수립 과정에 대해서 올바른 것 골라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한반도 전 지역에서 총선거 실시됐어요? 아니죠. 북한이 반대했잖아요. 그래서 남한만의 총선거, 오십 총선거. 그 다음 제헌헌법, 즉 헌법을 처음 제정한 거예요. 제헌헌법은 민주공화정 체제를 바탕으로 했다. 오, 너무 맞아요.
제헌헌법은 삼일운동의 정신을 이어받는 승계를 거부했다? 아니죠. 대놓고 우리는 삼일운동, 아, 저, 삼일운동의 정신을 이어받고 그리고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그 법통을 계승한다, 승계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B. 이승만은 국민의 직접 투표, 국민이 직접 뽑았어요? 아니요. 국민이 직접 뽑은 건 국회의원입니다. 제헌 국회의원. 그래서 이들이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뽑은 대통령이 이승만 대통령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직접 투표라고 하지 않고 간접 투표라고 얘기합니다. 왜? 국민들이 직접 뽑은 사람이 대신해서 간접적으로 뽑았기 때문에 간접 투표. 유엔은 분단을 이유로 해서 대한민국 정부 너네 인정 안 해. No! 분단은 되었지만 남한만, 대한민국 정부만 공식 인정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틀려요. 올바른 것은 이 번. 됐죠? 다음. 자, 다음 제도의 결과로 올바른 것을 골라주세요. 삼 정보 이상의 토지는 나라에서 국가에서 유상으로 돈을 내고서 매입한다. 농민들한테 일부 토지의 금액을 받고서 분배한다. 이거 뭐예요? 유상 매입 그리고 유상 분배죠. 우리나라 남한에서 했었던 농지개혁입니다. 그래서 올바른 건 몇 번? 이 농지개혁 이전에는요, 지주권과 소작권, 즉 빌려서 쓰는 사람의 권한도 다 카운트가 됐어요. 어. 그런데 이제부터는 그런 거 없다. 소작권 그런 거 말고 완전히 현대 스타일로 지주의 권한이 강화된 이러한 체제로 바뀌게 됩니다. 음, 그래서 소작제 사라지죠. 자, 스텝 이의 일곱 번째 보겠습니다. 북한의 정부 수립 과정에서 잘못된 것 골라주세요. 남한 아니고 북한이에요. 자, 정부 수립 이전에 주요 산업을 국유화했다. 맞아요. 사회주의 정부가 들어섰잖아. 그치? 그래서 사회주의 공산주의 정부가 들어섰기 때문에 모든 기간 산업들을 나라 걸로 바꿉니다. 그 다음 유상매입, 유상분배 방식의 토지개혁을 실시했다. 토지개혁은 남한, 북한 다 있었어요. 왜? 식민지 끝나고 나서 이제 제대로 다시 토지를 정렬해야 되기 때문에. 남한에서는 유상매입, 유상분배로, 북한에서는 무상으로 몰수하고 무상으로 나누어졌습니다. 사회주의 정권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번 틀렸다. 나머지는 다 맞아요. 음. 자, 육이오 전쟁의 주요 사건을 순서대로 써주세요. 순서 되게 많이 나와요. 볼게요. 자, 유엔군과 북한군이 휴전협정을 체결했다. 마지막에 나오겠네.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해서 국군이 쭉 서울을 다시 되찾았다. 중국군이 전쟁에 개입해서 국군과 유엔군이 쭉 압록강까지 갔다가 내려왔다. 북한군이 기습적으로 남한을 침범해서 침략해서 국군이 낙동강까지 후 후퇴했다. 이게 제일 처음에 일어났겠죠. 이 상황에 유엔군이 이거 비상사태다, 세계 평화를 깬다라고 해서 무슨 상륙작전? 인천 상륙작전으로 우리나라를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쭉 치고 올라가다가 이 압록강 유역까지 가게 되자 북한은 사회주의 정권인 중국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중국이 개입을 하죠.
후퇴를 해요. 심지어 서울까지 빼앗기는 이 후퇴를 합니다. 다시 서울은 되찾자라고 해서 삼팔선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국지전, 고지전이 계속 이어지는데요. 이래서는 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휴전협정을 맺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순서는 라, 나, 다, 가, 라나다가 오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끝! 이렇게 해서 모든 내용 다 정리했어요. 어때요? 오늘 배운 내용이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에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지금 오늘날 살아가고 있는 지금 남한과 북한이 나뉘어져 있는 이 땅이 왜 이렇게 됐는지를 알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역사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생각해 볼 만한 아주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자, 열심히 우리 민족의 우리나라의 역사를 살펴보시면서 복습하시고 일어나면 되겠습니다. 자, 너무너무 수고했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